모든 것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내레이션을 듣고 있는 이 순간에도 한국은 이미 결정적인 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변화는 더 이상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소수만이 감지하는 작은 디테일 속에서, 뉴스와 뉴스 사이의 침묵 속에서, 사람들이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에서, 더 많은 불신과 더 깊은 피로 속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무언가가 공기 중에 쌓이고 있으며 그것이 넘쳐날 때 아무것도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히말라야의 외딴 사원들에서 3,000명의 승려들이 깊은 명상에 들어갔습니다. 아무런 경고도 서로 간의 소통도 없이 모두가 같은 비전을 보았습니다. 분열된 땅, 한반도를 끝에서 끝까지 가로지르는 거대한 균열, 그 틈 한가운데 한 남자가 걷고 있었습니다. 그는 물러서지 않았고 서두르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가 한 걸음씩 내디딜 때마다 그의 뒤에서 땅이 다시 이어졌습니다. 마치 상처가 그의 발걸음에 따라 아물어가는 것처럼. 그 비전 속에 등장한 이름은 같았습니다. 이재명. 정치인으로서가 아니라 구원자로서가 아니라 바로 한국이라는 존재의 반영으로서였습니다. 승려들은 그가 한 민족의 영혼 안에 존재하는 가장 모순적인 요소들을 상징한다고 말했습니다. 희망과 좌절, 힘과 두려움, 사회가 외면하려 했지만 끊임없이 되살아나는 덜 아문 상처들을. 이 비전은 한 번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인도, 네팔, 티베트의 서로 다른 지역에서 다른 승려들에 의해 반복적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모두가 같은 상징, 같은 장면, 그리고 같은 느낌을 묘사했습니다. 한국은 곧 전환점을 맞이할 것이라는 것, 평범한 사건이 아니라 온 나라가 스스로를 직면해야 하는 순간, 가면 없이 변명 없이 되돌릴 수 없는 순간, 사람들 사이엔 불안이 감돌고 있습니다. 육체적인 것이 아닌 피로, 이름 붙일 수 없는 초조함, 이유 없이 찾아오는 불면과 불안, 낯선 감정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승려들에 따르면 이러한 증상들은 변화의 첫 번째 징후라고 합니다. 아직 마음이 이해하지 못한 것을 몸이 먼저 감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혼이 이미 시작된, 아직 완전히 드러나지 않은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2025년 인도의 고대 점성술 전통에 따르면 드문 주기가 완성됩니다. 성장, 심판, 행동을 상징하는 세 행성이 정렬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때마다 인류는 역사적인 단절을 경험했습니다. 되돌릴 수 없는 변화들, 막연한 예측이 아니라 하나의 이정표, 시간이 방향을 바꾸는 것 같은 순간, 그리고 지금 모든 것이 한국을 이 전환의 새로운 중심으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외적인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가정 속에서, 관계 속에서, 새벽에 마음을 파고드는 생각 속에서 일어납니다. 모든 것으로부터 멀어지고 싶고 소음을 멈추고 싶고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다는 그 욕구. 그 욕구는 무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반응이며 증상이자 신호입니다. 이재명은 이 시나리오 속에 우연히 등장한 것이 아닙니다. 그의 삶의 여정은 자기 자신과 갈등하는 한 국가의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습니다. 가난했던 어린 시절, 정치적인 부상, 논란들, 비난들, 충돌들, 이 모든 것이 단지 그의 이야기를 넘어서 한국의 가장 깊은 상처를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그에 대해 말해지는 모든 것은 실제 그보다 말하는 이들 자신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드러냅니다. 왜냐하면 각 비난, 각 옹호 감정이 실린 각 판단은 이 나라가 아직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승려들은 정치적 결정에 대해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치유에 대해, 깨어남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이재명의 등장이 분열의 원인이 아니라 모든 상처가 집중되는 지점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치 염증이 생긴 몸이 숨어있던 독소를 밖으로 밀어내야 하는 것처럼. 이 과정은 아름답지 않습니다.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필요합니다. 히말라야의 사원들에서 승려들이 본 것은 평범한 예언을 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갈등 속의 나라를 본 것이 아니라 한국이 영적 사회적으로 균열의 지점에 서 있다는 것을 감지했습니다. 그 이미지 속에서 국가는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분열되기 직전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파편화의 중심에서 한 인물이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인물은 바로 이재명이었습니다. 승려들에게 그는 정치 이상의 무언가를 상징했습니다. 그가 비전 속에 등장한 것은 치유되지 않은 국가적 상처가 완전히 드러나는 과정을 의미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을 금이 간 들판으로 묘사했습니다. 세대 간, 지역 간, 이념 간의 갈등이 깊은 골짜기를 만들고 있는 장면, 젊은이와 노인, 도시와 지방, 정의와 여론 재판, 과거와 현재 사이의 긴장이 마치 곧 분출할 화산처럼 고조되어 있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이 남자는 바로 그 균열 위를 걷고 있었습니다. 양쪽에서 고함을 지르고 논쟁하며 손가락질을 했지만 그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침묵은 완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전진했습니다. 승려들은 이 현상을 조용한 치유라 불렀습니다. 그가 말이나 직접적인 행동으로 상처를 치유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존재 그 자체가 영적인 움직임이기 때문입니다. 땅은 그의 끈질김에 반응했습니다. 그의 발걸음 뒤로 균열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말해 이 비전은 한국의 화해가 토론이나 정치적 타협에서 시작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분열의 무게를 묵묵히 견뎌내는 인물로부터 시작됩니다. 공격받으면서도 걸어가고 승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변화시키기 위해 버티는 사람. 그의 침묵은 영적인 힘으로 해석되었습니다. 억눌린 에너지를 머금은 침묵, 깊은 변화를 일으킬 준비가 된 침묵이었습니다. 승려들은 또 다른 상징에 대해서도 보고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인물이 미디어에서 사라지고 모든 조명에서 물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패배했다고, 몰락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이야말로 가장 큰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던 때였습니다. 그들은 이것을 전환 직전의 순간이라고 묘사했습니다. 모든 것이 멈춘 것처럼 보이지만 내면에서는 변화가 이미 형성되고 있는 때, 이 침묵의 시기는 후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준비의 시간입니다. 마치 지진 전에 땅이 조용히 움직이는 것처럼, 거대한 파도가 몰려오기 전에 바다가 잠시 물러나는 것처럼. 그들은 이런 에너지는 무시할 수 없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세상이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영적인 리더십의 형태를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무대가 필요 없는 리더십, 저항과 인내, 생존을 통해 작용하는 리더십, 그리고 승려들이 바로 한국에서 이 비전을 본 데에는 이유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기록에 따르면 한국은 매우 오래된 업보의 흔적을 지니고 있으며 반복되는 상처의 순환 속에 있습니다. 그들은 역사 속 분열의 전통을 언급했습니다. 남과 북 사회 계층 간, 신뢰하는 이들과 의심하는 이들 간의 분열. 이 분열은 단지 영토의 문제가 아니라 축적되는 에너지라고 했습니다. 치유되지 않으면 다른 형태로, 다른 시간에, 다른 위기로 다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이 단순한 정치적 위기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깊은 패턴의 반복입니다. 마치 이 나라의 영혼이 정화되려는 시도처럼 각 스캔들, 각 재판, 각 공개적 충돌은 몸이 스스로 치유하기 위해 겪는 열병과 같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한 인물을 지키려는 문제가 아니라 그 이름이 상징하는 의미를 이해하려는 시도입니다. 또 하나 인상적인 점은 이 비전들이 인도의 점성학 연구들과 병행하여 발생했다는 사실입니다. 인도의 고대 문헌에 따르면 2025년은 아샤다, 아샤다라는 새로운 주기의 시작점입니다. 이 시기는 인류가 자신의 진짜 모습을 마주하도록 도전받는 시기라고 합니다. 오랫동안 외면해온 것을 직면해야 하는 시기, 가면을 벗을 용기가 필요한 시간. 같은 해 승려들은 하늘에서 특정한 별자리 구성이 나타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으로도 큰 변화와 함께 나타난 구성입니다. 프랑스 혁명, 새로운 민주주의의 등장, 권위주의 정권의 붕괴 같은 순간에 관측된 행성들의 정렬입니다. 이 행성들이 다시 만나면 역사는 속도를 높이고 집단 의식은 진실과 충돌하게 됩니다. 예언 중 가장 인상적인 지점은 승려들이 본 장면 자체가 아니라 그 비전 중에 느낀 감정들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명상 중 걷다가 보이지 않는 압력에 둘러싸였다고 보고했습니다. 마치 시간이 찢어지기 직전인 듯한 감각. 리시케시에 있던 한 승려는 이 경험을 몸이 움직일 수 없을 만큼 밀도 높은 침묵 속으로 갑작스럽게 떨어지는 듯한 상태로 묘사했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단 한 문장이 들렸다고 했습니다. 진실은 돌들 속에서 뽑혀 나올 것이다. 승려들에 따르면 이 이미지는 강제적인 계시를 뜻합니다. 더 이상 숨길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진실은 선택이 아닌 필연으로 드러납니다. 그것은 붕괴처럼 통제할 수 없는 폭발처럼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한 사람이나 한 사건만을 포함하지 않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의 정신 전체를 포함합니다. 비전 중 가장 강렬했던 순간에서 이재명의 형상이 분노한 군중 앞에 홀로 서 있었습니다. 비난, 고함, 정의를 외치는 소리들. 그러나 그의 주위 시간은 멈춘 듯했고 말들은 그에게 닿지 않았습니다. 소리는 공중에 흩어졌고 그와 군중 사이의 긴장은 단순한 물리적 갈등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에너지적인 영적인 충돌이었습니다. 그는 말을 하기 위해 거기 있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이기 위해 다른 이들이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것을 짊어지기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승려들은 이 장면을 보이지 않는 희생으로 해석했습니다. 누군가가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집단적인 고통의 촉매가 되는 순간, 비판, 공격, 판단, 이 모든 것은 단지 개인에 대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혼란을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국민의 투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것을 그 눈에 보이는 한 인물에게 모두 쏟아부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예언의 가장 강력한 순간은 그 다음에 나타납니다. 다람살라에서 기록된 가장 생생한 비전 중 하나에서 이재명은 점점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죽는 것도 도망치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장면의 중심에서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침묵이 파도처럼 퍼져나갑니다. 방금 전까지 고함치던 사람들은 조용해지기 시작합니다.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깊은 공허감 때문입니다. 마치 자신들보다 훨씬 큰 무언가가 지나갔는데도 눈치채지 못한 듯한 감각. 승려들은 이것이 바로 한국이 부재와 마주하는 순간이라고 했습니다. 국가의 무게를 짊어졌던 인물이 더 이상 표적도 상징도 방패도 되지 못할 때 숨겨져 있던 모든 것이 드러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많은 이들에게 감당하기 힘든 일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더 이상 누구를 탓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거울만이 남습니다. 그리고 거울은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저 보여줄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계시의 절정입니다. 나라는 자신들이 한 사람에게 투영했던 모든 분노가 사실은 훨씬 더 오래된 이야기에서 뿌리내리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승려들은 이 시점에서 네 가지 주요 상처가 드러날 것이라 말했습니다. 첫 번째는 버림받음의 상처, 전쟁과 점령, 분단 이후 나라가 스스로를 방치했다는 감각. 두 번째는 배신의 상처, 지도자들이 언제나 국민이 아닌 자신들을 위해 일했다는 인식. 세 번째는 수치심의 상처, 전통과 발전 사이의 조화를 유지하지 못한 데 대한 조용한 고통. 그리고 네 번째이자 가장 깊은 상처는 잃어버린 정체성. 더 이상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고 어디서 왔는지 잊고 어디로 가야 할지도 알지 못하는 민족의 상실감입니다. 이 상처들은 승려들에 따르면 더 이상 말로 치유될 수 없습니다. 그것들은 살아내야 하고 직면해야 하며 통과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고통스러울 것입니다. 혼란스러울 것입니다. 그러나 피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2025년은 단지 또 다른 해가 아니라 상처가 완전히 열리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더 이상 피를 숨길 수 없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승려들은 많은 구조들이 무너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정치적, 사회적, 종교적 구조들. 그러나 그 붕괴는 외부의 힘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내부의 붕괴, 진실의 부재, 거짓의 포화로 인해 스스로 무너질 것입니다. 국민은 자신들이 믿어왔던 많은 것이 인위적 구성물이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할 것입니다. 수많은 확신이 단지 반복이었음을, 그리고 공포가 수십 년간 통제를 위한 도구로 사용되었음을. 하지만 그 공포는 분노로, 그리고 이어서 명료함으로 바뀔 것입니다. 승려들은 이 시기를 보이지 않는 장막의 파열이라 부릅니다. 이상한 감각이 일상 속으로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정치에 관심 없던 사람들조차도 내면에서 무언가가 깨어나는 듯한 충동을 느낍니다. 계속되는 불안함, 마치 내부에서 외부로 무언가가 부르고 있는 듯한 느낌. 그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명료함을 머금은 불편함입니다. 더 이상 의미 없는 모든 것들과 단절하고 싶다는 강한 욕구, 그리고 그 욕구는 빠르게 확산됩니다. 도시들 속에서 긴장은 점점 눈에 띄게 나타납니다. 공기는 더 무겁게 느껴지고 사람들의 시선은 더욱 날카로워집니다. 하지만 동시에 예상치 못한 곳들, 소박한 가정들, 조용한 대화 속에서 새로운 언어가 태어납니다. 그것은 회복에 대해, 다시 연결되는 것에 대해, 새롭게 시작하는 것에 대해 말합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외치지 않습니다. 이제 듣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깨어난 것은 더 이상 되돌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승려들은 가장 위험한 지점은 정치적 붕괴가 아니라 내면의 붕괴라고 경고합니다. 각 개인이 자신이 어디서 잘못되었는지, 어디서 침묵했는지, 두려움이 진실을 삼키도록 내버려 두었는지를 인식하게 될 때 이 직면은 가장 아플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으로부터는 도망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꿈들이 달라지기 시작하고 몸은 더욱 민감해지며 영혼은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바라나시의 한 승려는 침묵 속에 걸어가는 인파를 보았다고 했습니다. 각자 손에 하나씩 돌을 들고 있었습니다. 던지기 위함이 아니라 내려놓기 위해서. 그 돌들은 오래된 무게였습니다. 감춰졌던 고통, 대대로 전해진 상처. 그들은 이 장면을 짐의 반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것은 민중이 집단적으로 더 이상 자신들의 것이 아닌 짐을 짊어지지 않기로 결심하는 순간입니다. 자신이 선택하지 않은 고통을 더 이상 물려받지 않기로 하는 결단. 그리고 이 움직임은 거의 보이지 않지만 한 나라 전체의 공기를 바꿀 만큼 강력합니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나는 동안 하늘에서도 이상한 변화가 감지되기 시작합니다. 승려들은 명상 중 별들이 더 가까이 다가온 것 같다고 보고했습니다. 마치 우주 자체가 한국을 응시하고 있는 것처럼. 그것은 심판이 아니라 목격입니다. 영토는 작지만 지금 이 순간 이 나라는 현대시대 가장 중요한 영적 시험이 펼쳐지고 있는 장소가 된 것입니다. 승려들에 따르면 지금 이 순간의 핵심은 단순한 정치적 사회적 미래 이상의 것입니다. 그것은 한 민족이 본연의 본질로 돌아가는 여정입니다. 한국은 언제나 강인했습니다. 침략과 전쟁, 분단과 되돌릴 수 없는 상실을 견뎌냈습니다. 하지만 가장 깊은 상처는 자신을 잊어버린 데 있었습니다. 성장을 향한 조급함은 수많은 이야기들을 지워버렸고 세대 간의 연결을 끊었으며 어른들의 지혜를 침묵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든 것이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절정은 이 재연결의 순간을 가장 신성한 시기로 드러냅니다. 이 장면은 방송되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권위자도 이끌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가정의 안에서, 조용한 거리에서, 잊혀진 사찰에서, 평범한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누군가가 폭력의 증오로 응답하지 않기로 결심할 때, 어떤 가족이 비난보다 경청을 선택할 때, 한 젊은이가 자신의 뿌리를 기억하기로 마음먹을 때, 작지만 영적인 에너지를 머금은 행동들, 승려들은 바로 이 시기에 국가가 구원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마지막 경고를 남겼습니다. 그것은 공포가 아닌 책임의 언어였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한 나라가 이런 시기를 겪을 때 하나의 창이 열린다고, 영적인 기회의 창. 하지만 그 창은 영원히 열려있지 않습니다. 그것을 지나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하면 결국 닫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혹독합니다. 수십 년간의 반복, 수십 년간의 무감각, 수십 년간 쌓이는 죄책감. 하지만 그 창을 지나게 된다면 모든 것이 바뀝니다. 아무리 구조가 견고해 보여도 의식이 바뀌면 세상도 함께 변합니다. 한 민족이 깨어날 때 시스템은 다시 정렬됩니다. 언어는 다른 울림을 갖게 되고 인간관계는 새로운 주파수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집단의 운명은 새로운 잉크로 쓰이기 시작합니다. 더 의식적이고 더 성숙하며 더 온전한 선택의 잉크로. 바로 그렇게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단지 한 공인의 운명이 걸린 문제가 아닙니다. 한 국가 전체의 정서적 운명이 걸려 있습니다. 승려들은 사람들이 더 이상 구원자를 기다리지 않게 되는 장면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모든 이가 깨닫게 되는 순간 해답은 누군가를 지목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책임져야 할 몫을 받아들이는 데 있다는 것. 당신이 침묵 속에 남겨둔 것, 판단으로 키워온 것, 두려움이나 안일함으로 외면한 것, 그것들을 이제 직면해야 할 때라고. 변화는 당신이 자신을 진심으로 바라보는 순간 시작됩니다. 당신의 에너지도 집단의 일부임을 인정할 때, 그리고 그것이 변하면 모든 것이 변한다는 것을 깨달을 때, 진정한 혁명은 광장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당신이 자신을 병들게 했던 패턴을 반복하지 않기로 결심하는 순간 시작됩니다. 예전처럼 반응하던 것을 멈추고 의식적으로 대응하는 법을 배울 때, 증오의 서사에 조종당하지 않겠다고 결심할 때, 그것들이 아무리 주변을 가득 채우고 있어도 한국은 최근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각성의 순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것은 종교도 정치도 아닙니다. 그것은 의식입니다. 집단의 성숙입니다. 한 민족이 스스로에게 이제는 충분히 고통을 겪었다. 이제는 너무 많이 피 흘렸다. 이제는 우리가 살아온 것을 통해 배우고 싶다. 고 말하는 순간입니다. 과거를 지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것을 지혜로 바꾸기 위해서입니다. 많은 것들이 무너질 것입니다. 이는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승려들은 이것이 끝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가면이 벗겨지는 시간입니다. 진실한 기반들이, 거짓에 묻혀있던 것들이 마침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그 순간 한국은 단지 하나의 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의 내면의 분열과 열린 상처, 해결되지 않은 역사를 가진 다른 나라들에게 거울이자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한국이 선택된 이유는 그 영적 회복력 때문이라고, 극복의 유전자를 지녔기 때문이라고, 모든 것을 잃고도 조용히 스스로를 다시 세울 수 있는 능력 때문이라고. 그리고 이제 그 힘이 시험대에 오릅니다. 하지만 그 시험은 전쟁터가 아니라 영혼의 장에서 벌어질 것입니다. 남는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누가 준비되어 있는가?
왜냐하면 변화는 허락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찾아옵니다. 방향을 바꾸는 바람처럼, 허락을 묻지 않는 빗물처럼. 그리고 그 새로운 시간 속에서 깨어있는 사람들은 더 가볍게 느낄 것입니다. 고통 앞에서도, 혼란 속에서도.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이 올바른 길에 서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승려들이 보여준 것은 고정된 시나리오가 아닙니다. 그것은 나침반입니다. 경고입니다. 그리고 깨어나라는 부름입니다. 이 부름에는 소리가 없습니다. 그것은 몸으로 느껴지고 심장으로 전해지며 속삭이듯 직감으로 들려옵니다. 이제 충분하다. 바꿔야 할 때다. 기억해야 할 때다. 다르게 살아야 할 때다. 그리고 이제 당신이 이 순간까지 도달했다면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무언가 당신 안에서 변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들이 그냥 다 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느꼈다면 이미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진실은 이미 당신 안에 있었고 단지 기억해낼 필요가 있었을 뿐입니다. 이제 당신이 느낀 것을 나누세요. 침묵하지 마세요. 댓글로 마음속에 떠오른 것들을 적어주세요. 한 문장, 하나의 생각, 하나의 상징. 그것이 아직 잠들어 있는 누군가를 깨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이 영상을 누군가에게 보내주세요. 뭔가 다른 것을 느끼고 있는 그 사람에게, 마음을 열 준비가 된 사람에게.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세요. 그리고 당신이 누구인지 다시 기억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돌아오세요. 2025년은 붕괴의 해로 기억되지 않을 것입니다. 계시의 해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계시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